강력한 무선 에어의 힘으로 팍팍팍 불어내고 초강력 흡입의 힘으로 쏙쏙쏙 빨아내고 무선 에어건 불어내고 빨아내고 불고 빨고 365. 완충 후 강력 파워풀 모터 작동. 미친듯이 강하게 에어를 불어주는 힘. 옆으로 노즐을 끼워 빨아주는 흡입의 힘. 양방향 불고 빨고 오케이. 불어내십시오. 빗자루질 할 필요 없이 계단 흙먼지 싹싹싹. 낙엽 청소도 순식간에. 차를 뒤덮은 뽀얀 먼지도 차에 쌓인 눈도 불어서 날려주고 욕실 청소 후 세면대, 변기, 바닥, 물기 불어 날리기, 유리창 레일 먼지 불기, 현관 먼지 불기, 자동차 문짝 물기 제거, 방충망에 낀 먼지도 강하게 불어내는 효과. 빨아들이십시오. 청소 헤드만 끼워주면 소파 틈새 먼지 등도 빨아내고 차 내부 먼지, 이물질도 싹 빨아들이고 청소망에 쌓인 먼지만 버리면 끝! 전기선 NO! 초대형 편리한 대용량 배터리 장착. 무선으로 집안에서도 야외에서도 차량에서도 장소 제약 없이 언제 어디서나. 정말 강력하냐고요? 보십시오. 물보라를 일으키는 강력 파워. 벽돌을 단번에 쓰러뜨리는 힘. 불어내면 튀겨지고 빨아들이면 흡입되는 강력한 파워.
차에 뽀얗게 내려앉은 먼지도 불어주면 싹 날아가고 너무 편해요.
불어내십시오. 데크위 먼지도 싹! 시골집 툇마루 먼지도 빠르게. 빗자루질 없이도 현관 앞 먼지를 쉽게 쉽게. 작업화, 운동화, 등산화 먼지 불어날려주고 의자, 테이블의 먼지도 나뭇잎들도 싹싹싹.
낙엽, 먼지, 쌓인 눈까지 싹 풀어주고 실내 먼지까지도 싹 빨아내주니까 청소 걱정 완전 해결됐어요.
봄에는 먼지 날리고 여름엔 물기 날리고 가을엔 낙엽 날리고 겨울엔 눈까지 날려주는 사계절 365일 필수품 무선 에어건 불고 빨고 365. 에어건, 연결 노즐, 청소 헤드, 틈새 헤드, 주름 호스, 청소망, 대용량 배터리, 충전 어댑터까지 더 여기에 에어 주입용 미세노즐 전격 추가. 이 모두가 초파격가 한 달 35,000원, 무이자 3개월의 혜택까지. 또 있습니다. 휴대가 더 간편해진 고급 보관 케이스까지 더 만나볼 수 있는 기회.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강력한 무선 에어의 힘으로 팍팍팍 불어내고, 초강력 흡입의 힘으로 쏙쏙쏙 빨아내고, 무선 에어건 불어내고 빨아내고 불고 빨고 365. 하나, 진짜 강하고 센 에어의 힘. 정말 강력하냐고요? 보십시오. 물보라를 일으키는 강력 파워. 벽돌을 단번에 쓰러뜨리는 힘. 불어내면 튀겨지고 빨아들이면 흡입되는 강력한 파워. 전기선 NO! 초대형 편리한 대용량 배터리 장착. 무선으로 집안에서도 야외에서도 차량에서도 장소 제약 없이 언제 어디서나. 둘, 불어주고 빨아주고 불고 빨고 더블 기능. 완충 후 강력 파워풀 모터 작동. 미친듯이 강하게 에어를 불어주는 힘. 옆으로 노즐을 끼워 빨아주는 흡입의 힘. 양방향 불고 빨고 오케이.
차에 붙은 먼지를 한 방에 깔끔하게 싹 불어내주고 차 실내 먼지도 싹 빨아내주니까 속 시원합니다. 참, 눈 치울 때도 좋습니다.
셋, 사계절 필수품 불고 빨고 365. 봄에는 먼지 날리고, 여름엔 물기 날리고, 가을엔 낙엽 날리고, 겨울엔 눈까지 날려주는 사계절 365일 필수품.
봄에는 먼지 불어주고 여름에 물기 날려주고 가을엔 낙엽도 치워주고 겨울엔 눈 청소까지 사계절 다 쓸 수 있어서 정말 좋네요.
무선 에어건 불고 빨고 365. 에어건, 연결 노즐, 청소 헤드, 틈새 헤드, 주름 호스, 청소망, 대용량 배터리, 충전 어댑터까지 더! 여기에 에어 주입용 미세노즐 전격 추가. 이 모두가 초파격가 한 달 35,000원, 무이자 3개월의 혜택까지. 또 있습니다. 휴대가 더 간편해진 고급 보관 케이스까지 더 만나볼 수 있는 기회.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